아, 빈도님들, 저는요 사실 이 매장에 왔을 때 이 책꽂이가 너무 멋있었어요. 사실 요즘에 한국에도 모듈 가구가 유행하고 있는데 사실 집집마다 가보면 거의 똑같은 브랜드의 획일적이라는 느낌도 사실은 듭니다. 그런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요. 가까이서 보면요, 이 박스까지 하나하나 정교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정말 가구로서 실용성까지 챙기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사각형 형태의 제품이 전시되어 있지만 요즘에 곡선의 벽면을 살리는 인테리어 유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커브드된 디자인까지 새롭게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에셔라는 화가를 좋아해요. 건축가 출신의 화가인데요. 굉장히 어려운 기하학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화가로 여러분 좋아하시는 오징어 게임의 모티브가 된 예술가기도 하죠. 저는 이 책꽂이를 보는데 그 에셔가 딱 떠오르는 거예요. 각자 크기가 다르면서도 서로 어우러지는 이 느낌이 무한 반복하는 기하학을 통해서 예술을 이야기하는 에셔의 정신과 닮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집안에 인피니티 bookcase를 둔다면 저는 옆에 꼭 에셔의 포스터와 함께 전시를 하고 싶어요. 무한 반복하는 에셔의 작품을 보면서 인피니티 bookcase를 보면서 아이에게 도형과 기하학의 깊이 또 재미를 함께 도란도란 얘기 나누면 애가 수학 영재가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특히 지금 전시되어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딱 보는 순간 어, 치테리오가 건축한 건물, 호텔, 특히 에르메네일도 제니아 본사하고 굉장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저는 딱 그런 느낌 받았거든요. 우리가 살면서 호텔의 주인이 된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에 아깝지 않습니까? 그런데 치테리오가 디자인한 호텔을 내가 소장할 수는 없지만 인피니티 bookcase가 집안에 있다면 그 호텔을 미니 버전으로 소장할 수 있는 기쁨도 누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호텔 주인 할 수 있다! 여러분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도 하이엔드 가구라고 하면 옮기고 이런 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고요. 저는 이 박스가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것도 내가 몇 개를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전체를 정말 서랍장처럼 꾸밀 수도 있을 것 같고 보이게 꾸밀 수도 있을 것 같고 내가 이렇게 장식적인 부분을 배치를 해서 정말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bookcase를 디자인할 수 있었을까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 한번 보여드릴까? 어, 이게 무게가 상당히 있어요. 오. 근데 되게 굉장히 실용적으로 디자인이 돼서 이렇게 겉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꺼내면 되고 요 옆에까지 생각해서 굉장히 사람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하는 디자이너인 것 같아요. 그죠?